안녕하세요. 2대2 공방 한번 가볼게요. 서버는 PC 서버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그. 반대편도 저그예요. 상대방은 저그 랜덤, 저희 팀도 저그 랜덤이었는데 제가 저그 나왔어요. 저도 투저그예요. 일단 2대2라서 투저그가 나오더라도, 아니야, 2대2도 투저그면은 별로 좋지가 않아요. 어떻게든 중반, 후반을 좀 버텨야 돼요. 상대방 만약에 종족이 테란이나 프로토스가 있는 경우에는 후반에 좀 위험성이 따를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잘 버티는 게 좀 해답일 것 같아요. 보시면은 먼저 hatchery 하나 올리고요. 일단 제가 위치가 대각자리다 보니까 spawning을 먼저 가는 것보다는 hatchery를 더 먼저 올리는 게 좋고요. 자, 같은 편은 hatchery부터 올리셨네요. hatchery 위치가 좀 특이하신데? 자, 어찌됐든 맵은 6인용 맵이라서 가까운 데는 없네요, 상대방이. 좀 멀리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5시 넘는 거 보니까. 그래서 저는 no spawning 4hatchery 한번 가볼까요? No spawning 4hatchery. 좀 과감성 있게 no spawning 4hatchery 가는 것도 나쁘지 않는 판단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상대방 종족이 저그 랜덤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자, no spawning 4hatchery 갈게요. 왠지 no spawning 4hatchery 가면은 괜찮을 것 같거든요. 예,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no spawning 4hatchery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spawning pool 올리고요. 저그. 먼저 11시 저그. 11시가 저그일 수도 있고 9시가 저그일 수도 있어요. 확실히 11시가 저그라고 말은 못할 것 같고요. 11시 저그 맞네요. Spawning pool이 완성이 돼있네. Sunken 하나 지어놨고요. 링을 뽑았나? 링 안 뽑은 것 같은데? 아직 안 뽑았겠죠? 야, 뭐야. 깜짝이야. S키 누를 뻔했다 방금. 마우스가 방금 더블 클릭이 저절로 된 건가?
히드라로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다면은 상대방 다른 한 명 인원이 테란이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위험할 수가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한 명 테란. 오버 빼야 돼요, 그러면은. 네. 마린을 보내줄 수 있기 때문에 overlord 빼야 돼요. 지금 마린 도착하면 잡힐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잡히면 안 되는데. 초반에 overlord 잡히는 거는 좀 타격이 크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안 잡히는 게 좋은 건데 안 잡히겠지? 한 마리면은 충분히 살 수 있겠죠? 언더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 제발. 왠지 살 것 같기도 하고 죽을 것 같기도 해요. 그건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발 살기를 기원해야 되는데 제발요. 아, 안 돼요. 아, 진짜 거의 다 했는데 아깝다. 아쉽네요. 그래도 제가 지금 굉장히 부유하게 잘 째줬기 때문에 no spawning four hatchery가 이 정도면 성공이잖아요. 예. 그래서 굉장히 부유합니다 지금. 자, 같은 편분이랑 비교를 한다면은 굉장히 제가 지금 부유한 상태예요. 예. 지금 엄청 부유해요 저. 부자예요, 부자. Overlord 한 마리가 잡혔음에도 불구하고, 예, 전 히드라로 넘어갈게요. 같은 편분은 lair 올라가시는 것 같아요. 저 죄송한데 overlord 빼셔야 되는데요. 여기요. 오버 안 빼시다가 오버 잡혀요. 죄송한 말씀인데 오버 안 빼시면 오버 잡힙니다. 저 분명히 경고했어요. 오버 빼라고. 물론 저 혼자 말로만 한 거지만, 예. 네, 잘 가세요. 빼라니까 요거 안 빼. 오버를 왜 안 빼세요? 어야, 누군가 온다. 누군가 온다. 아, 업그레이드가 아직 안 됐는데. Sunken 줘, sunken. 부랴부랴 빨리 지어야 돼. 그래서 업글 되고 있고요. 나 업글 2개 됐다. 사업이 돼야 돼, 사업이. 아, 오버 잡지마. 오케이, 오케이. sunken 더 지어야 돼요. 이게 마린 메딕이어가지고, 마린 메딕은 또 이제 히드라가 어느 정도 모여야 되거든요. 저 정도 가지고는 부족해. 설마 나가니? 더 모아서 오겠다는 거야?
와봐, 한번 와봐. 아, 네, 한 마리. 아, 기다려, 기다려. 시간 더 끌어야 돼. 적어도 한 3부대 정도는 내야 돼요. 그래야 싸울맛 나지. 이 정도면 싸워도 될 것 같은데요? 한번 시비 걸어볼까요? 시비 걸어봐. 자, 시비 겁니다. 일로와. 쌈 싸 먹어줄게. 쭉 들어가서 쌈 싸 먹습니다. 좋아요. 아, 깔끔합니다. 바로 갑니다. 그 다음에 hatchery를 좀 올릴게요. hatchery가 지금 많이 까였는데 올리면 되죠. 네. 저그를 가야 될 것 같은데? 테란은 어차피 한번 잡혔기 때문에 한 방 모여서 나오는 게 쉽지가 않을 거예요. 아마 이제 같은 편분이 럴커가 이제 뽑힐 시간인데 타이밍이 안 그렇겠습니까 지금? 나도 럴커 좀 뽑자. 아, 럴커가 필요한 시점이야 지금. 빨리 hatchery 파괴시켜버려. 이거는요, hatchery를 좀 파괴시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야, 드론 왜 왔어? 아, 그래. 온 김에 sunken이나 지어라. 우리 온 김에 sunken이나 짓자. 나 hatchery 더, hatchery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지금 hatchery 깨놓으면은 굉장히 좋을 거예요. 괜찮은 판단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같은 편은 이제 lurker 나오셨겠지? 아, sunken 눌러, sunken, sunken. 아, 이것도 깼으면 좋겠는데 못 깨겠다. 깨긴 약간 애매하네요. 같은 편 럴커가 나오셨기 때문에 좋습니다. 오, 좋아요. 편분이 잘해주셔가지고 이거는 쉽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투저그지만 hatchery도 많이 폈고, hatchery가 많으면은 진짜 저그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드론에 all kill을 당하더라도 hatchery가 많아버리면은 복구도 금방금방 시킬 수 있잖아요. 그 점이 좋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드론 좀 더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좀 드론을 많이 부유하게 못 잰 것 같아요. No spawning 4 hatchery에 비해서 드론은 많이 못 잰 것 같아요.
아무래도 상대방 테란이 한 명 있어서 초반에는 병력이 좀 필요했거든요. 아니면은 마린 메딕에 좀 뚫릴 확률이 높아서 럴커를 바로 가는 게 아니었다면은 어쨌든 7시 날렸죠. 7시 나가셨고요. 이제 부유하게 좀 째면서 천천히 가면 될 것 같아요. 뮤탈리스크로 넘어가도 될 것 같고 가디언 이런 걸로 넘어가도 되겠네요. 솔직히 파랑님이 지금 혼자서 그냥 미셔도 될 것 같아요. 상황이 그런 상황인 것 같아서 뮤탈리스크 넘어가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Spire 하나 올리고요. Hatchery 하나 더 올려. 부유하게, 최대한 부유하게 시작하면 돼요. 가스, 풀가스 파도 되고요. 뭘 해도 되는 상황이죠. 지금 보면은 하나 터지고 하나, 둘, 세 번째 거 올리고 빨리 저기 돼야 될 텐데 Spire 빨리 완성돼야 될 텐데 아직 완성이 덜 됐어요. <clears throat> Hatchery 하나 더 올리고요. 지금 계속 이렇게 시간만 벌어주시면은 제가 이제 Spire 완성되면은 뮤탈 뽑으면 되잖아요. 그쵸? 그럼 뮤탈 뽑아서 한 번에 뭐 hatchery를 날린다든지 같이 싸움 해도 될 것 같고. Spire를 기다립시다. 히드라 소수는 혹시 모르니까 뭐 canal을 뚫을 수가 있잖아요. 11시가. 자, Spire 완성됐고요. 자, 바로 이제 뽑습니다. Mutalisk를 바로 뽑고요. 어우, 가스 역시 모자르네요. 예. 풀가스를 파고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가스가 많이 모자르는 건 사실이에요. 저그는 가스가 많이 필요하거든요. 유닛들이. 저글링이나 뭐 드론 요런 거 빼고는 가스가 많이 필요한 유닛이 많아요. 저그 같은 경우는. 그래서 가스가 많아야 되는데 뮤탈 나왔죠. 네, 이 뮤탈로는 그냥 상대방의 본진 hatchery 날려도 되고, 아니면은 좀 더 기다렸다가 바로 Great Spire 올려가지고 가디언으로 가도 되고요. 근데 웬만하면은 빨리빨리 끝내는 게 좋으니까 Mutalisk 모은 거로 가서 hatchery나 날립시다. 세 부대. 세 부대면은 충분해요. Spore가 한 100개 정도 깔려있는 거 아니면은 무조건 날릴 수 있을 거예요.
이럴 때 제가 mutalisk를 갔는데 이제 빈집 러시로 올 수가 있어요. 그거를 이제 3시 분이 좀 커버를 해주시면 되는데 나갔네요. 네. 일단 뜨자마자 바로 나갔죠. 네, 수고하셨습니다.